익힘책 풀어보겠습니다. 몇 쪽까지 푸시냐면은 54, 55, 56, 57쪽까지 풀어보시고 준비물 뒤쪽에 보시면 준비물 1쪽에 이렇게 가위로 잘라서 쓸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가위 쓸 때는 손 조심해 하셔서 이거 준비물 1쪽에 있는 거 잘라서 쓰세요. 자, 먼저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풀어보세요. 다 풀었나요? 그럼 선생님이랑 한번 확인해 봅시다. 1번 모양 조각을 왼쪽으로 밀었습니다. 알맞은 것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자, 여러분 밀 때는 모양이 변하지 않죠. 방향도 바뀌지 않죠. 오로지 위치만 변하죠. 왼쪽으로 쓱 밀었을 때는 위치만 바뀌는 거니까 얘가 아니고 얘겠죠. 모양과 이런 것, 모양이나 방향은 절대 바뀌지 않아요. 자, 그 다음 2번 도형을 주어진 방향으로 밀었을 때 도형을 그려보세요. 얘를 아래쪽으로 미는 거죠. 선생님이 어떻게 밀으라고 했죠? 그대로 얘를 그대로 데리고 오면 되죠. 그러면은 그대로 똑같이 그리시면 됩니다. 여기, 여기, 여기 있고요. 이렇게 찍으시면 되겠죠? 이거 잘 모르겠으면은 맨 위에서부터 한 칸, 한 칸. 그럼 얘도 똑같이 한 칸, 한 칸, 점점 찍고 얘는 밑에서 한 칸, 밑에서 한 칸, 점. 이런 식으로 해서 점끼리 연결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위쪽으로 미는 거예요. 그대로 위쪽으로 밀면 되겠죠? 그대로 위쪽으로 밀어서 그냥 똑같이 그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점, 점 찍어서 하려면은 여기서 얘는 여기서 한 칸, 그럼 여기 한 칸, 한 칸, 여기 한 칸. 그리고 얘는 1, 2, 3, 세 칸, 1, 2, 3, 세 칸. 얘는 1, 2, 3, 4, 4칸, 1, 2, 3, 4, 4칸. 똑같은 위치에다가 그리시면 돼요. 미는 거 할 때는 똑같은 위치에다가 그립니다. 자, 그 다음 3번. 도형을 오른쪽으로 7cm 밀었을 때 도형을 그려보세요. 7cm 밀어야 되니까 7칸 이동해야겠죠? 그래서 각 꼭지점마다 7칸씩 이동을 해봐야겠죠? 좀 헷갈리니까 연필로 할게요. 이 꼭지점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점. 그 다음에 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점. 그 다음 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점. 그 다음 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점. 그래서 이 점끼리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점끼리 연결해서 도형을 7cm 밀은 모양을 그렸습니다. 그 다음 55쪽입니다. 4번 도형을 오른쪽으로 8cm 밀고 아래쪽으로 3cm 밀었을 때의 도형을 그려보세요. 자, 이번에는 조금 복잡하죠? 오른쪽으로 갔다가 아래쪽으로 가야 돼요. 근데 똑같이 침착하게 하시면 돼요. 꼭지점 하나씩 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단 8칸 가고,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하나, 둘, 셋 와서 여기다 찍으세요. 그 다음에 얘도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와서 찍고, 그 다음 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 아래로 세 칸 하나, 둘, 셋 찍고, 그 다음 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래로 세 칸 하나, 둘, 셋 여기서 찍고, 그래서 점 4개 찍은 거를 연결을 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오른쪽으로 8cm 밀고 아래쪽으로 3cm 민 것이 됩니다. 모양은 변하지 않았고 위치만 바뀌었죠. 그 다음에 5번 도형의 이동 방법을 설명해 보세요. 자, 화살표 어느 방향으로 되어 있나요? 왼쪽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왼쪽으로 이동을 한 거고요. 왼쪽으로 민 거고요. 몇 센티미터 밀었을까요? 꼭지점 한 개 잘 보세요. 얘는 얘예요. 얘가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칸 밀었으니까 10cm 민 거예요. 그래서 이 꼭지점과 같은 위치에 있는 꼭지점으로 봐야지 얘랑 얘랑 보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입니다. 규칙에 따라 정사각형을 밀어서 벽지 무늬를 완성해 보세요. 어떤 규칙이 있죠? 이 정사각형을 지금 하나, 하나, 둘, 셋, 넷, 네 칸씩 밀어서 지금 벽지 무늬를 완성하고 있어요. 그럼 이렇게 하고 또 하나, 둘, 셋, 네 칸 밀어서 네 칸 밀어서 그리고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네 칸씩 밀고 있죠? 네 칸씩 밀어서 벽지 그림을 완성해 주세요. 맨 위에 줄도 마찬가지. 이렇게 완성을 했으면은 잘한 겁니다.
평면 도형을 뒤집어 볼까요? 해봅시다. 일단 여러분끼리 다 풀어보시고요. 선생님이랑 확인해 봅시다. 준비물 1에서 모양 조각이 있고요. 이거 뒤집어 봐야겠죠? 얘를 오른쪽으로 뒤집어 봅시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면은 어떤 모양이 되죠? 그렇죠. 이 모양이 되죠. 왼쪽 오른쪽 방향이 바뀝니다. 뒤집을 때 방향이 바뀌어요. 그럼 이 모양은 어떻게 해서 나오죠? 위나 아래로, 얘를 위나 아래로 뒤집었을 때, 그러니까 위나 아래로 뒤집었을 때 나오는 모양입니다. 얘는. 자, 그 다음 2번. 도형을 주어진 방향으로 뒤집었을 때 도형을 그려보세요. 준비물 1쪽에 있고요. 얘를 일단 얘는 아래로 뒤집어야겠죠? 자, 아래로 뒤집어 봅시다. 아래로 뒤집으면은 이렇게 위아래 방향이 바뀐 모양이 되고요. 그릴 때는요, 얘 없이도 그릴 줄 알아야 되잖아요. 사실 얘를 기준으로 놓고 여기서부터 꼭지점 하나씩 몇 칸인지 보세요. 한 칸. 그럼 여기도 한 칸, 한 칸, 여기도 한 칸. 얘는 하나, 둘, 셋, 네 칸. 그럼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네 칸 해서 꼭지점끼리 연결. 그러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삼각형은 위로 뒤집는 거예요. 얘를 위로 샵 뒤집으면은 이렇게 되죠. 어떻게 됐죠? 저 위아래 방향이 바뀌었죠. 얘도 이거 없이 점 찍는 방법은 얘를 기준으로 놓고, 얘를 가운데 기준으로 놓고 여기 이쪽 방향에서부터 세는 거예요. 한 칸, 그럼 얘도 한 칸, 얘도 한 칸, 얘도 한 칸. 얘는 하나, 둘, 셋, 네 칸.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네 칸. 그래서 점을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3번. 가운데 도형을 왼쪽으로 뒤집었을 때의 도형과 오른쪽으로 뒤집었을 때의 도형을 각각 그려보세요. 뒤에 준비물 1쪽에 또 있습니다. 가위로 다 잘라서 쓰시면 돼요. 먼저 왼쪽으로 뒤집었을 때를 그려볼까요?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슉 뒤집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죠. 이 모양 그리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없이 그리려면은 얘를 기준으로 놓고 한 칸, 한 칸이니까 한 칸, 한 칸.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얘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그래서 이 점끼리 연결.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를 오른쪽으로 뒤집어 볼게요. 오른쪽으로 뒤집으면 슉 이렇게 되죠. 자, 아까 왼쪽으로 뒤집었을 때랑 모양 똑같아요. 그래서 똑같이 그리시면 됩니다. 여기 하나, 둘, 그 다음에 이쪽 점은 하나, 둘, 셋, 넷, 다섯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얘도 다섯. 여기. 그래서 이렇게 연결, 연결, 연결 하시면 됩니다. 됐고요. 그 다음에 57쪽 보겠습니다. 도형을 오른쪽으로 뒤집고 위쪽으로 뒤집었을 때 도형을 각각 그려보세요. 먼저 오른쪽으로 뒤집고 그 다음에 위쪽으로 뒤집으라는 얘기죠. 자, 요거 준비물 1쪽에 있고요. 먼저 오른쪽으로 뒤집어요. 오른쪽으로 뒤집고 이거 먼저 그려요. 자, 오른쪽으로 뒤집은 거 그립니다. 그 다음에 요거 우리가 오른쪽으로 뒤집은 이 모양을 위쪽으로 뒤집어요. 위쪽으로 뒤집어요. 그럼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그려요. 어떻게 됐죠, 여러분? 얘랑 똑같이 되네요. 오른쪽으로 뒤집고 왼쪽으로 뒤집으니까 원래 모양이랑 똑같이 됐어요. 자, 깜짝 문제가 있는데 한번 해볼까요? 16의 2분의 1은 얼마일까요? 2분의 1은 절반이잖아요. 16을 둘로 나눈 것 중에 하나라는 뜻이니까 8이겠죠. 나누기 2 한 것과 똑같아요. 18의 9분의 2는요. 18을 9로 나눈 거를 9로 나눈 게 두 개 있다는 뜻이에요. 18의 9분의 2는. 그러면은 18을 9개로 나누면은 2개잖아요. 이 두 개가 이 두 개씩 묶여있는 게 몇 개 있다고? 두 묶음이 있다고. 그러면 4죠. 그 다음에 30cm의 6분의 4는 어떻게 구할까요? 6으로 나눈 게 4개 있다는 얘기니까 30을 6으로 나누면 5고요. 5가 4묶음 있다는 얘기니까 20이겠죠. 그 다음에 1시간에 4분의 1, 1시간은 몇 분이죠? 60분이죠. 60분을 4로 4등분 한 거예요. 그럼 60분 나누기 4니까 15분이네요. 이거 어려우면은 이렇게 동그라미 해놓고 총 60분 나누기 4 그러면은 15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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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분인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5번 해봅시다. 뒤집기에 대해 옳게 말한 사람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6을 위쪽으로 뒤집으면 9가 돼. 한번 해볼까요? 6을 위로 뒤집어 봅시다. 위로 뒤집으면은 뭐가 되죠? 9가 되나요? 9는 이렇게 돼야 9죠. 9는 이렇게 돼야 9죠. 그래서 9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2는 왼쪽으로 뒤집으면 5가 돼. 해볼까요? 왼쪽으로 뒤집으면 5 맞죠? 그래서 왼쪽으로 뒤집으면 5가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입니다. 글자 문이 글자 곰이 되도록 뒤집는 방법을 설명해 보세요. 저 글자 문이 곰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왼쪽으로 뒤집고 문을 왼쪽으로 뒤집고 그 다음에 어느 쪽으로 뒤집으면 될까요? 그렇죠. 아래쪽으로 뒤집어도 되고요. 위쪽으로 뒤집어도 됩니다. 그래서 정답 두 개예요. 위쪽으로 뒤집어도 되고 아래쪽으로 뒤집어도 됩니다. 일단 왼쪽으로 먼저 뒤집고요. 왼쪽 뒤집고 그 다음에 위나 아래로 뒤집으면 곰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